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외여행을 빠르게 예약을 해야 될 때는 바로 아고다나 호텔스닷컴 같은 호텔 검색 플랫폼에 들어가서 호텔을 찾곤 하잖아요. 그런데 특정 호텔에 대해서 이게 최저가인가? 를 알고 싶을 때는 이런 많은 호텔 검색 사이트들의 가격을 한눈에 비교해주는 어, 메타 검색 서비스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 대표적인 서비스가 호텔스컴바인 그리고 트리바고인데요. 둘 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러한 그 메타 검색 사이트가 가지고 있는 특징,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대륙별로 이 숙박 가격 최저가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알아낸 몇 가지가 있어서 공유하려고 합니다. 네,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닷컴 대표 김다영입니다. 네, 일단 전 세계 이 숙박 예약 시장은 이렇게 두, 어, 큰 회사가 양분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업체가 바로 부킹홀딩스라는 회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부킹닷컴, 아고다, 아, 이런 회사들이 다 부킹홀딩스의 식구들이고요. 어, 오른쪽 보시면 익스피디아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익스피디아닷컴 그리고 호텔스닷컴, 이게 다 한 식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두 회사가 공통적으로 또 가지고 있는 메타 검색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플랫폼들의 가격을 소비자가 쉽게 비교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걸 메타 검색 서비스라고 하죠. 어, 부킹닷컴에서는 호텔스 컴바인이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익스피디아도 트리바고라는 메타 검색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호텔스 컴바인이 부킹닷컴, 아고다와 한 식구라고 제가 강의에서 소개를 드리면 굉장히 놀라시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어, 호텔스컴바인 사이트 하-, 맨 하단에 내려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킹홀딩스의 그룹사라는 거를 이렇게 조그맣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부킹닷컴 그리고 뭐 카약, 오픈테이블, 프라이스라인, 아고다, 이게 다 한 회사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고요. 사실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여행 서비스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냥 부킹, 아고다랑 호텔스 컴바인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사실 굉장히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메타 검색 서비스의 메인 화면에 가보시면 이렇게 부킹, 호텔스닷컴, 아고다, 익스피디아 같은 많은 호텔 예약 서비스들 간에 어, 동일한 호텔에 대한 최저가를 비교해 준다라는 내용이 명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저는 한동안 여행 강의를 하면서 호텔스 컴바인은 부킹 소속이기 때문에, 어, 부킹닷컴에 좀 유리한 결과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트리바고도 익스피디아 계열에 좀 유리한 가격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실제로 검색을 해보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제가, 어, 두 검색 엔진 호텔스컴바인, 그리고 트리바고, 그리고 구글 호텔의 가격 비교 기능, 이렇게 세 가지를 좀 같은 호텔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먼저 어, 중화권의 대표 여행지라고 할 수 있는 홍콩에서 임의로 제가 하나의 호텔을 정해서 같은 날짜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코디스 홍콩이라고 랭햄 계열에 있는 어, 꽤 좋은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이십만 원대 지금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반드시 여러분들이 호텔 거-, 가격 검색을 하실 때는 우리가 이제 홍콩을 검색하면 나오는 첫 페이지인데 요것만 보지 마시고 밑에 요 일곱 개 사이트 비교라는 부분을 꼭 누르셔야, 이 호텔이라는 거는 항공처럼 좌석 같은 단일 상품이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옵션이 결합된 결합 상품입니다. 룸과 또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조식이라던가 액티비티라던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가격만 보지 마시고 곧바로 일곱 개 사이트 비교로 넘어가겠습니다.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호텔이 나오고요. 어, 굉장히 자세하게 숙소의 그 객실 유형에 따라서 그리고 공급 업체에 따라서 가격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맨 위에 초록색으로 표시된 이 가격이 최저가는 아니다 라는 거고요. 어, 그 밑에 지금 트립비토즈라는 회사가 이십만 오천 원대로 최저가인데 할인 적용 전 가격은 이십일만 육천 원. 할인 적용 전 가격이 위에 있는 하나투어보다 아, 비싸기 때문에 지금 밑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최저가라고 지금 표시한 건 맞지만 소비자가 쿠폰 적용을 한 다음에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는 바로 그 밑에를 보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호텔스컴바인이 부킹홀딩스 소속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부킹닷컴이나 아고다가 최저가로 어, 노출이 돼야 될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호텔스닷컴, 익스피디아 이 두 회사가 부킹홀딩스의 경쟁사잖아요. 그렇지만 최저가이면 어, 최저가라고 이렇게 몇십 원 차이에도 정상적으로 위로 보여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최저가를 정렬을 해주는 건 줄 알았더니 이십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이십일만 원 했는데 갑자기 이십, 이십만 원대가 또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여기 아주 놀라운 그 객실 패키지가 있어요. 위에 있는 많은 그 가격들이 다 superior room으로 보이는데 거기에 플러스 와인 시음권 일 인, 어, 태극권 <laughs> 수업 일 인, 그리고 이 호텔이 이제 몽콕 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코디스 홍콩이라는 그 호텔이 몽콕의 워킹 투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서 위에 있는 사이트들보다 저렴하게 지금 가격을 어, 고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밑에 이십일만 구천 원이 할인 적용 전이고, 그러면 할인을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옆에 있는 이 코드를 누르셔야겠죠? 코드 복사를 누르시면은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이라는 문구를 보실 수가 있어요. 복사한 코드를 어디다 갖다 붙이는 거냐면 이 트립닷컴이라는 사이트에 가서 상품을 구매할 때 할인 코드로 입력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들어가 봤습니다. 어, 네, 여기가 이제 트립닷컴 음, 페이지고요. 이렇게 쭉 내려보니까 아, 있네요. 네, 있죠. 어, 트립닷컴에만 이 호텔이 제공하는 딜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에프앤비 할인도 세고요. 와인 시음권이랑 태극권이나 뭐 태극권, <laughs> 몽코 워킹 투어 이런 거 좀 센데요. 그래서 예약을 눌러셔, 누르시고 결제할 때 그 할인 코드, 아까 그 복사하신 거, 그거를 입력을 하면 최저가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사실 이게 최저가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던 다른 회사에서는 이런 패키지를 적용하지 않았거든요. 예, 가장 최저가라고 아까 나왔던 그 트립비토즈의 쿠폰 적용가보다도 어, 뭐 삼천 원 차이 정도밖에 안 나면서 지금 혜택이 들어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트립비토즈에도 그런 상품이 있을까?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게 나와 있지 않은 걸로 보이고요. 지금 어, 나 아까 이십만 원으로 봤는데 왜 갑자기 또 십칠만 원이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칠만 원은 세금과 봉사료를 제외한 가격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호텔스 컴바인에서 본 가격은 세금을 포함해서 우리가 결제하는 실금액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거는 세금을 제외한 금액이고 맨 밑에 보시면 이십일만 육천 원, 아까 저희가 가격 비교할 때 봤던 그 가격이 그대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동일한 호텔을 트리바고에서 검색을 해봤더니요. 어, 조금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동일한 호텔, 동일한 날짜를 검색을 했을 때는 지금 최저가가 이십일만 사천 원대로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었고요. 호텔에서 직접 예약하는 게 가장 저렴하다. 그리고 밑에가 이제 호텔스닷컴, 그 밑에 이제 기타 요금을 쭉 클릭을 해보면은 아까처럼 쿠폰 적용가라던가 액티비티를 결합한 가격이라던가 그런 것들은 네, 확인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구글의 호텔 가격 비교 기능으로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구글 호텔 검색 기능이 조금 불편한 게 뭐냐면 객실별로 면밀하게 비교를 해주지 않아요. 한눈에 볼 수가 없어요. 이게 디럭스 룸인지 superior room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볼 수가 없고, 역시나 가격도 최저가가 아니라 어, 좀 단순 비교로만 보여주기 때문에 핫딜가를 좀 찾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럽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유럽의 대표 여행지라고 할 수 있는 파리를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하얏트 파리 마들렌이라고 이제 오 성급 호텔이죠. 여기도 이제 최저가를 동일한 날짜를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이거 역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곱 개 사이트 비교라는 거를 눌러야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굉장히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최저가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육십사만 구천 원이 제일 저, 어, 저렴한 가격이지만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거는 밑으로 가시면 트립닷컴인데요. 놀랍게도 조식 포함인데요. 육십팔만 원. 그리고 밑 위에 있는 하나투어 칠십만 원도 조식 포함 가격입니다.
자, 그러면 조식 포함했을 때 가장 저렴한 가격은 지금 보면 육십팔만 원 트립닷컴 가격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트립닷컴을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칠십이만 사천 원은 어, 아까 왜 육십팔만 원인데 왜 사만 원이 더 나오지? 쿠폰 적용을 안 했기 때문이죠. 아까 호텔스 컴바인에서 제시하는 쿠폰을 적용하면은 육십팔만 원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조식 이 인 포함이에요. 사실 어, 프랑스의 이런 오성급 호텔에서 조식 이 인이면 거의 한 십만 원 돈에 육박하는 가격일 텐데 말이죠. 네, 조식 두 명을 포함해서 쿠폰가 육십팔만 원이라면 조식이 없어도 육십사만 구천 원인데요. 트립닷컴의 조식 포함 패키지를 이용하면 이 육십팔만 원이 무려 조식 두 명의 가격이 포함된 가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사만 원 정도 되는 차이인데, 그러니까 조-, 그거를 상쇄하고 남는, 어, 이득을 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조식을 원하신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텔 최저가를 이용할 때는 굉장히 좀 계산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트리바고에선 어떨까요? 네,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트리바고에서는 경쟁자 서비스라고 할 수 있는 부킹닷컴을 지금 최저가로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우리가 아까 봤던 그 육십만 원대 요금은 지금 동일 날짜에 찾아볼 수가 없죠. 이거는, 어, 쿠폰 적용 딜 같은 게 적용되지 않는, 어, 특성 때문으로 보입니다. 아, 좀 아쉽네요. 어, 제가 오늘 이렇게 홍콩과 파리 호텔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느낀 거를 한 네 가지 정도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제가 기존에 생각했던 거와는 달리 두 메타 검색 엔진이 꼭 자사 사이트를 유리하게 보여주는 건 아니었습니다. 어, 트리바고, 익스피디아 계열이죠. 거기서도 부킹닷컴을 최저가로 보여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마찬가지로 호텔스 컴바인도, 어, 부킹이나 아고다 대신에 호텔스닷컴이나 우리나라의 뭐 트립비토즈나 하나투어 같은, 어, 여행사에서의 최저가를 보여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좀 검색을 더 많이 해봐야겠습니다만은 가격 경쟁력 면에서 대륙을 불문하고 아시아든 유럽이든 간에 어, 많은 오티에이 중에서 트립닷컴이 타 오티에이 대비해서 좋은 딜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아까 보셨던 뭐 파리의 조식 포함 패키지도 그렇고 홍콩의 어, 액티비티 포함 패키지도 그렇고 어, 이런 것들이 다른 서비스에서는 지금 제공하지 않는 그런 것들은 호텔에서 그 특정 오티에이한테 제공을 하는 거거든요. 트립닷컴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좀 경쟁력이 많이 높아지고 있다. 어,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다. 팬데믹 이전에는 어, 부킹과 익스피디아 계열의 어, 기존의 오티에이들이 더 인기가 많았었지만 말이죠. 구글 호텔 사실 구글 호텔은 제가 왜 꼈냐면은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잖아요. 예, 경쟁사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공정한 딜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최저가 핫딜가를 보려면 호텔스컴바인 쪽을 이용을 하는 게 할인 코드가 적용된 최저가를 확인하는 데는 더 유리했습니다. 트리바고 같은 경우도 이런 쿠폰 적용가 같은 것을 보여주지 않았다는 거죠. 방송을 준비하는 현재 시점에서는 특정 호텔을 결정한 상태에서 가장 좋은 조건의 호텔을 예약을 하려면 호텔스 컴바인을 이용하는 게 가장 괜찮은 조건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전에 제가 그 알고 있던 호텔스 컴바인의 가격 정렬 방식은 여전히 혼동을 좀 일으킬 수 있는 방식이기는 합니다. 가장 저렴한 가격을 이렇게 명확하게 보여준다기보다는 굉장히 조건에 따라서 뒤섞여 있잖아요. 그리고 조식 불포함과 조식 포함가가 어, 면밀하게 비교되지 않기 때문에 전체 가격 리스트를 보고 꼼꼼하게 비교를 해야 된다는 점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호텔을 결정한 상황에서는 어, 호텔스 컴바인이 굉장히 핫딜가를 잘 비교해준다. 중국이나 중화권에만 영향력이 있었던 이 트립닷컴이라는 회사가 이제는 글로벌에서도 가격 경쟁력을 좀 많이 보유한 오티에이가 되었다라는 게 오늘 새롭게 알아낸 정보로 보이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평소에 이 호텔 가격 메타 검색을 쓰시면서 어떤 점이 어, 좋으셨고 또는 뭐 불편했는지 어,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 본문에 어, 정리를 해놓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히치하이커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